자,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빠꼬미 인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금일 추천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삼화전기입니다. 자, 삼화전기는 최근에 들어서 테슬라의 페라이트 사용 기대감에 급등했었는데요. 자, 일각에서는 페라이트 거품이 꺼진 것은 아니냐, 이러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뉴스를 봐도 삼화전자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팔 일 오전 열 시 사십칠 분 기준 현재 삼화전자는 전 거래일 대비 십칠 점 칠육 퍼센트 내린 만 천삼백구십 원에 거래되고 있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고요. 그동안 시장에서 정말 핫했던 페라이트인데요. 사실 페라이트가 그렇게 영향을 많이 끼칠까라는 생각을 줄곧 했었는데요. 오늘 시장에서 결국 페라이트의 관련주들이 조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올랐던 부분도 있는데요. 일단 삼화전자는 자동차 전장 부품인 페라이트 코어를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이 페라이트 사업 자체가 페라이트 코어 그리고 엠피씨 코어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 삼화전자이고요. 그동안 페라이트가 올랐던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냐? 테슬라의 희토류 대체품으로 바로 페라이트 사용을 검토하겠다. 이런 소식이 지난달 후반부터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던 테마죠. 삼화전자뿐만 아니라 페라이트 관련주들은 사실 연일 급증세를 보였었는데요. 삼화전자는 유독 조금 시가총액이 작았던 종목이어서 더 급격한 변동성을 보였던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 바닥에서 이미 삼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보여있고요. 오늘은 사실 급등 후에 일 차적인 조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페라이트 이슈 자체가 조금 잠잠해진 부분들도 있는데, 이 테슬라가 관련한 이슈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 삼화전자 자체 기업을 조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기업 자체를 봤을 때 일 차적인 조정이라서 한번 쉬었다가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하고요. 다만 바닥에서 이미 너무 많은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오른 종목이라서 사실 부담이 조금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삼화전자는요, 이미 투자 경고로 인해서 한번 거래 정지가 됐었다가 다시 거래 재개가 되면서 한 번 더 급증을 보인 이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 종목들은 언제든지 급락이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어서 고점에서는 계속 분할 매도로 조금 대응을 해주셔야 돼요. 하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 삼화전자 같은 경우에는 삼천 원 했던 종목이 바로 만 천삼백 원까지 고점을 찍었다가 지금 많은 물량들이 매물로 쏟아지고 있는 중이니, 이런 종목들이 저는 지금이 바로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삼화전자 같은 경우에는 만 원, 뭐 구천팔백육십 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지금 단기적인 조정으로 보고 계속 가지고 가도 될지, 혹은 지금이 분할 매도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만약에 삼화전자를 매수해야겠다고 하시면 한 구천 원 구간까지, 네, 지금, 지금이죠. 아마도 구천팔백오십 원. 여기서 조금 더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하셔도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우리가 기술적인 반등을 한 번 더 나올 수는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아마도 구천 원까지 한번 물렸을 때 그때 다시 재접근을 하시고, 그때 재접근을 하셨다면 지금 아마도 매수 타이밍으로 보고요. 손절가는 한 팔천 원 선 잡으면서 조금 타이트하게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삼화전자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들의 종목으로 지정된 바가 있고요. 관련해서 기보유자분들은 지금 뭐 도망가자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저는 반대로 지금이 바로 매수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형님들은 근데 뭐 좀 더 떨어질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매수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지금이 기회라고 하셔가지고 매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더 떨어질 때를 기다렸다가 후회하지 마시고 아마도 지금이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뉴스들을 살펴보면 뭐 페라이트 거품 빠졌냐, 삼화전기, 삼화전자. 자, 지난 사 일 장중 급락했던 삼화전기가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던지기보다는 저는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뭐 지금 너무 뭐 무서워서 지금 던져야 될 타이밍이 아닌지, 지금 더 매수를 해도 될 건지 이렇게 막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이 진짜 적절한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뉴스를 살펴보면 삼화전자 하한가 하루 만에 십일 퍼센트 급등, 일만 원선 재돌파. 삼화전자는 구일 코스피 시장에서 오전 아홉 시 십이 분 현재 전 거래일 대비 십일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만 칠백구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삼 일을 제외하고 이십일 일부터 사 일까지 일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폭을 나타낸 뒤 팔 일 하한가 마감을 했다. 하한가 마감을 했지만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형님들 조금 올랐다고 사시고 조금 내렸다가 파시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타이밍으로 이 빠꼬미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 실시간 급등주 및 매일매일 장전 추천 종목 및 종목 상담 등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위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팔사육사 칠오삼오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정성을 담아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이백 퍼센트 수익이 기대되는 상한가 종목, 뭐 종목 상담 및 매일, 매일 아침 장전 추천 종목 받으실 분, 뭐 복구가 절실하신 분, 뭐 모든 분들 가능하니깐요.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상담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형님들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와 아주 끈끈한 인연 이어가실 형님들은 연락 주십시오. 제가 열과 성의를 다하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힘든 주식 말고 행복한 주식을 위하여 이 빠꼬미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믿고 연락 한번 주십시오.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이상 빠꼬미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빠꼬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